안녕하세요. 아이니스 티비의 아이니스예요. 자, 오늘은 어, 울산의 롯데시네마 영, 롯데영에 여기 칠 층 관람차 타는 곳에 한번 와봤는데요. 저 아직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 아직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모찌님이랑 같이 탈 상태입니다.
타려고 대기 중이죠?
네. 근데 저거 지금 아직도 돌아가고 있어요.
아직도 돌아가고 있는 중이고요.
네.
오늘 우리가 탈 것은 크리스탈 관람차.
크리스탈 캐빈.
밑에 바닥이 투명한 거.
네. 겁나 무서워요.
그리고 여기, 여기 대기장 안에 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휴식 공간도 있고요.
네.
그죠? 그리고 밖에는,
카페테리아처럼 활동하시는
그렇죠. 밖에는 펫 카페도 있습니다.
네, 여기 어 강아지, 고양이 뭐 이런 애들 어, 뛰어놀거나 이렇게 어, 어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해놓은 공간이에요.
예, 그러면, 어, 이제 관람차 타러 한번 가볼까요?
네. 아, 자, 이제 타러 가볼까요?
시작. 네.
자, 타러 가볼게요. 아, 밖에 굉장히 춥습니다, 여러분. 아, 완전 고장났는데. 아, 진짜 겁나 춥네. 어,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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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네?
들어가시죠.
어, 저기 누가 있는데요? 어, 얼굴을 안 나오게 해주시. 네. 찍고 있어?
네.
자, 이 관람차 도착입니다, 지금. 어? 어? 관람차 도착입니다.
시작. 아, 이거 관람차예요?
아, 아니에요. 이게, 아, 이거 뭔지 알겠습니다, 이거. 이거, 그, 런, 이거 그거 런던에 있는 그 런던아이 아시죠? 그거입니다. <laughs>
여기 런던이 아닙니다.
<laughs> 일시정지 할까요?
네.
풀로 사주세요.
자, 가자.
네, 가자. 자, 갑시다.
이게 크리스탈 관람차입니다.
네.
이렇게 바닥이 투명하게 돼 있죠?
네네네네네.
자, 당겨주세요.
어. 아빠가 그렇게 옆에 앉을 거예요, 서연이랑? 별로 안 무섭다, 이거는.
네.
와, 바닥이 이렇게 투명하게 돼 있어요.
네.
알겠지? 어우, 제법 줄이 많이 섰습니다. 그 당, 그 당시.
오, 야, 이렇게 많이 썼는지 몰랐어요.
아마 다 천 원 더 주고 다들 그랬을 생각이야.
그래, 다들 크리스탈이지 뭐. 천, 천 원차인데. 자, 일시정지 할게요. 여기 놔두고, 어,
아, 저기 미용실도 있구나.
저, 저기, 강아지 있는데 안
어, 어, 이거 캐, 아, 미용실 있더라.
어.
보여요.
어, 강아지를 이제 그 가렸어요, 그죠?
저 수영장도 있는가 봐, 이게
네.
어, 맞네.
여름 되면, 어.
오, 수영장.
강아지 수영장도 있네.
어.
어, 이거 괜찮다. 어, 이거, 이거는 광고를 안 했지.
그래.
수영장.
왜 광고 안 하지? 야, 아는 사람들은 오겠다.
어, 아는 사람들이 오겠다, 진짜. 아, 강아지 데리고.
응, 아들 놀고 맞지?
우와.
어.
엄청 높습니다, 지금도.
엄청 높은 거보다 서연아, 강아지 놀이터 너무, 너무 넓고 좋다.
어, 너무 넓고 좋다.
네.
그렇긴 하네요.
나중에 한번 알아보고 가야 되겠다. 그, 저, 저, 저 머피 형수하고 형님한테 이야기해줘야 되겠다.
안 될 것 같다. 돈 들어서 안 될 것 같다.
맞다. 그 뒤에 가면 되는데, 뭐, 동물에.
오, 너무 높아요, 지금.
어, 여기다.
오!
예쁘다.
저, 저 있네, 강아지 있네.
옷도 두툼하게 입혀갖고.
저, 어, 밑에 한 마리 더 있다. 여기도 있다.
아, 여기도 있다니까.
어, 한 번 데리고 왔네, 저 사람.
어, 있다. 뽀메, 뽀메, 뽀메.
저가 미용실인가 봐.
어, 저기 미용실.
오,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똑바로 촬영해주세요.
오, 올라간다.
저거 봐, 밑에 봐봐.
오, 무서워.
어, 무서워.
오, 오, 오씨, 오씨, 오씨.
하지 마라.
하지 마라.
<laughs>
<laughs>
흐즈부르.
어휴.
어, 무섭다. 자기한테 찌릿찌릿하는데.
뭘 찌리짓 하노?
나 다리 밑에 저릿저릿한다. 밑에 못 보겠다. 무서워서.
아니, 반도 안 오는데. <laughs>
어, 이 꼭대기까지 어떻게 올라가?
일단 일시정지 하든지 해라, 세나. 이거 끄면 돼.
오, 깜짝이야.
자, 여기,
오, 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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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안 섰다. 움직이고 있다.
<laughs>
자, 저기 뒤에 도시가 다 보입니다.
찍고 있습니까? 어우, 예. 아, 어.
이 바람 부는데 이걸 타고 올라가지고 진짜 무서워 죽겠네.
우와, 밑에 봐라.
안 보다.
까마득하다. 이거 어디다 가면?
안 타고 치고 왔어.
강아지, 강아지.
아니, 아직 저 뭐야. 송도 케이블카보다 낫다, 지금 높이가. 어, 와봐라, 밑에 봐봐.
맞나? 송도 케이블카 그만 안 해.
아니, 아니. 저, 저 농산물 시장이지, 지금.
안 보거든.
아니, 아니야, 지금 진짜.
음.
이거 보려고 올라온
안 해.
와, 지금 구름이 보입니다.
건데. 돈 들었어, 왜 올라온
일시정지할게요. 저기 옆에 오피스텔 같이 생긴 연결된 건물이 있습니다.
아니, 그냥 높은 데서 조금 새로운 경험이니까 좀 무서워한다.
응.
쌍둥이에요. 키도 쌍둥이에요.
흔들지 마라.
아, 흔들지 마세요, 좀!
안, 안 흔들었어. 몸만 틀었는데, 살짝.
볼 테니까 이게 덜컹한다, 덜컹해.
응. 어우야. 오, 우야.
어, 바람 좀 많이 분다.
오, 바람 보니까 흔들린다.
어, 이 바람 부는데 왜 운행을 했어?
이건 괜찮겠지. 그거 보고 하겠지.
하겠지, 그 그거야.
이거 안전이 중요하니까. 어, 에어컨도 있네.
여름에 에어컨 있어 안 되겠나?
우와, 미쳤네. 아, 여름에 이거 방, 창문 열어 바람 들어오면 안 시원하나?
와, 에어컨.
에어컨 있으면.
야, 이 높은 데서 바람 불면은 이게 흔들리 많이 흔들릴 거야. 바람이 통과하고 그러면.
아니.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오,
봐봐요.
어, 지금 이것도 흔들리는데.
오, 오, 흔들린다. 오, 좋다.
그래. 아, 깨끗하게.
어, 이거 짜짜리 사건다, 이제. 흔들리니까.
쿠키님 얼굴 공개.
무서워요.
모찌님 얼굴 공개.
짜잔.
아이니스 얼굴 공개.
아이니스는 열고공이 다 했잖아.
손을 왜 잡아? 무서웠어?
무서우니까.
<laughs>
<laughs>
야, 이거 보면 내가 이거 사람 구하려고 뛰어올라가고 하는 게 맞다는 거지.
그래, 또 말도 안 되는데 어떻게 뛰어나가 뭐.
<laughs> 성룡, 성룡하다 성룡. 와, 그걸 엑스트라 쓰고 자기 직전에 진짜 대단하다 진짜.
아, 대단하다. 근데 그래도 나이 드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나이 들고 나니까 사람이 아니 그게 아니라 나이 드니까 성격이 이상해다
응. 못하지 이제. 꼴병 들고.
아,
나타나다.
어?
아.
나이 들고 이제 막 이런저런 얘기 나오니까 막 성격이 이상한 것 나타나다.
저기 이상하더라고.
어.
왜?
그 공산 공산당 공산당의 열혈 당원이라대 중국에.
어. 어.
그리고 그, 그 중국의 공산당이 하는 게 다 옳고 뭐 이랬잖아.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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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 노선 정치적인 발언을 좀 많이 하대 이제 나이 들고.
음.
어, 뒤에 보세요.
나 비례하고 이분이 붙은데 이거 되지 뭐.
어, 야 하지 마라.
몇 분 지났지?
아직 반도 안 왔어요.
아, 녹화? 녹화는 중간중간 쉬었으니까. 계속 할 거야? 그냥 그거 안 들고 있지 말고 멈춰. 안 찍을 거면.
저기요, 바닥 보시죠. 너무 무서워요.
바닥에 아무것도 안 보이네. <coughs> 바닥에 기둥이 가려가 안 보인다 지금.
맞다. 굉장히 높죠.
그럼 아무것도 차, 차가 다 보이는데 뭐.
저기 도시 다 보입니다, 저기. 와잉.
어휴, 많이 흔들린다 저기는.
오, 어, 잡을래.
잘 살아.
니 저 꼭대기층 있는데 못 살겠다.
뭐 절대 못 살지. 자기는 못 산다. 못 내려다본다.
아, 엄마가 아파트를 싫어하는 이유가 있었구나.
사 층 이상.
이때 내릴 때.
도시.
그걸 즐기면
도시.
아니야, 저게 최고 없는 거지.
지금 이제 낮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나가서 내려간대.
내려갑니다.
어, 인자 골목.
그래, 이거 올라오겠나?
마크 세상입니다.
크레인 여기 올라오면 안 되고.
아니, 그 밑에서 올리는데 높이가 너무 높아서 안 될 건데.
쉐이더 마크 세상.
이십 층짜리도 크레인 수 있잖아. 줄로 해서 거기는데.
와, 경치 좋다. 저기 산도 다 보여요, 저기. 어이.
아, 제일 꼭대기에서 안 찍더만.
오,
어, 높긴 높네. 엄청 높네. 저게 완전.
저기 새도 있다.
봐라, 이제 뒤를 돌아보려. 아까 자기 뒤를 쳐다보고 뭐 저거 봐라.
이사장.
저는 미치겠구나. 뒤로.
오, 저기 차 돌아다니는 것도 보여요. 어이, 이제 좀 낮아졌어요. 얘 좀 빨리 내려가는 것 같아요. 이거 보시죠.
속도는 항상 똑같아요.
얘 좀 낮아졌어요.
이 다 도착했어요.
네, 거의 다 도착한 거예요, 이제.
No kids zone은 뭐야? No kids zone.
애들 그러면 안 되는데.
강아지와 함께 입장은 가능하다네.
음. 애들 들으면 배려지잖아.
자, 이제 낮아집니다, 점점.
응, 따뜻하다 햇볕도 막.
뭐야, 또 올라가?
아니, 우리 이제 내려.
내려야지.
우리 대화가 다 들리는 거야, 지금?
어, 어.
핸드폰 찍을 거야?
이제 멈추고.
자, 잠깐만요.
찍고 있었네, 계속.
자, 내립니다. 내린다. 내린다. 내린다.
한 바퀴 더 돌까?
아니.
문 안 열어주는데.
한 바퀴 더 도나? 아닌데 이러진 않은 것 같은데.
<laughs> 자, 내립시다.
자, 내립시다.
음, 음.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코키님!
고! 자,
갑시다. 이쪽에 출구.
아, 이쪽이네.
자, 갑니다. 자, 마십시다.
이것도 못 파는 거네?
그러니까 펫카페, 카페니까 팔겠지.
응?
카페니까 팔.
못 가고 이거 안에 없는데.
저 안쪽에 들어가서 이제 시켜갖고 먹는 거 있으면 먹어도 되고.
자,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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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